여기는 리시케시입니다. 아그라에서 sleeping 버스를 타고 드디어 리시케시에 왔습니다. 여기는 요가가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예상에 없었던 건데 채식 마을이에요. 제가 이런 중동이나 이렇게 돼지고기 없는 나라를 가면은 꼭 그렇게 삼겹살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제 막 아, 삼겹살 먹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가 채식 마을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여기서 요가도 배우고 수련을 하러 온 것이니까 한번 이런 고기에 대한 마음을 이렇게 내려놓고 채식주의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채식주의도 뭐 먹을 게 많지 않을까? 아무튼 오늘 하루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가봅시다. 근데 뭐 적응을 해야죠. 난 이 가까이 지나갈 때가 제일 무서워. 뭔가 칠까봐. 다리. 이 리시케시는 저는 요가 한다고 해서 되게 조용한 곳일 줄 알았는데 시끄러워요. <laughs> 일단은 커피를 한 잔 하러 갑니다. 아침에 커피로 시작하는 여유로운 하루. 근데 커피랑 빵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커피랑 빵은 고기 아니니까. 뭐야? 여기? 핫플이야? 여기 이렇게 빵이랑 커피를 파는 곳이랍니다. 아, 맛있어 보여. 역시 커피에 시나몬 롤이죠.
You travel around all Italy? Or, oh, wow.
이렇게 약간 아침 소통의 장 느낌인데.
Okay.
야, 이렇게. <laughs> 아메리카노랑 빵이 나왔습니다. 아, 그 한국인 분이 운영하신다는 글을 하나 봤는데.
네, 온요가요.
아, 진짜요?
네.
좋다.
이따 뵐게요.
네, 이따가 갈게요.
알겠습니다.
Oh yeah. <laughs> 커피를 마셨습니다.
The tea is really nice now.
응?
Tea?
응, 커피.
Nice
야. <laughs> 오늘 이제 여기 온 김에 요가 클래스를 한번 들어볼까 했는데 마침 이 카페에서 한국인 분을 만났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서 알아볼 필요도 없이 이따 거기로 가려고 합니다. 처음이고 제가 또 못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좋아.
Because sandalwood, this smell long time.
아,
One time you bought, you have long time smell fragrance.
근데 이거 진짜 냄새 좋긴 해.
맡아봤어.
제가 원래 뭐 팔에 차는 걸 좋아하진 않는데 뭔가 사고 싶긴 해요.
약간 쏘리 쏘리 같은데? <laughs> 야, 이렇게 느낌 어때? <laughs> Two? 결국 팔찌를 샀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180 루피 줬습니다. 근데 이게 냄새가 진짜 좋아요. 이게 <laughs> 그냥 팔찌 역할만 하면은 안 샀을 것 같은데 이 하루 종일 약간 마음의 평화를 찾을 때 좋아. 저는 이제 다리를 건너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와, 다리 진짜 예쁘다. 근데 다리가 하나밖에 없는 게 좀 불편하긴 하네. 불편하다는 생각을 하지 마. 불평하지 말자. 지금 내려가다가 갠지스강이 너무 예뻐가지고 수영하려고 다시 숙소에 가고 있습니다. 진짜 다음 수영이 갠지스강이 됐어. 지금 숙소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갠지스강 가서 수영하고 시간이 되면은 한국인분이 운영하는 곳에 가가지고 요가를 좀 해볼까 합니다. 밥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 지금 채식이고 뭐고 아무거나 주기만 하면 다 먹을 수 있습니다. 나마스테. 오, 오, 오.
여기는 물에 들어가 보면
와우. 일단 밥부터 먹겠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 메뉴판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네. 그러니까 약간 빵이랑 감자, 뭐 계란 정도는 있지 않을까? 계란도 없나? 사실 뭐 이렇게 <laughs> 누텔라 토스트라든지 버터잼 토스트 이거 얼마든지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채식 마을에 온 만큼 그냥 채식으로 한번 먹어보려 합니다. 이런 거 빠니르 머쉬룸 버거나 veggie 버거 이런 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감자가 있다는 게 진짜 좋다. 도전 veggie 버거. 제가 시킨 머쉬룸 버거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네. 분명 아까 감자가 안 나온다고 해가지고 감자튀김을 시켰거든요. 오히려 좋아. 약간 패티 느낌보다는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그냥 소스를 뭉쳐놓은 느낌. 아, 근데 튀겨져 있다. 근데 이걸 튀겼는데 어떻게 이렇게 소스처럼 이렇게 되어 있지? 신기하네. 채식에 감자가 있다는 게 진짜 감사하다. 감사하네요, 진짜.
햄버거가 그 패티의 식감이 진짜 중요한 거구나. 빠흐빠지라고 뭄바이 갔을 때 이런 감자 들어있는 빵을 먹은 적 있거든요. 그 느낌이다. 그냥 딱 감자 샐러드를 안에 넣은 느낌? 뭐 없으면 없는 대로 먹긴 하겠다만 이렇게 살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조만간 리시케시를 아웃하지 않을까. 하지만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채식마을에 왔으니까요. 명상하러 가야겠다. 저는 이제 진짜 수영을 하러 다리를 건너러 갑니다. 이제 다리가 나오는데 다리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짜잔. 오, 멋있다. 다리를 이렇게 인도 국기 색깔로 칠해놨습니다. 여긴 다리가 이렇게 완전 콘크리트네. 오, 흔들려. 어? 살짝 멀미 나는데? 와, 근데 되게 멋있다. 이게 바로 갠지스 강이라고 합니다. 영상에서 보는 그런 바라나시 갠지스 강이랑은 확실히 좀 다르죠. 근데 왜 이렇게 배가 고프냐? 원래 채식이 좀 배가 고픈가? 아니 근데 일리 있는 것 같은 게 예전에 체중 감량 좀 한다고 샐러드를 아침에 먹으면 다시 밥까지 먹어가지고 결국 쌤쌤이었거든요. 아, 대신 채식으로 많이 먹으면은 살이 엄청 찌진 않겠구나. 어쨌든 간에 계속 채식을 먹으니까. 근데 힘이 없다. 예전에 산티아고 걸을 때 그 한국인 아저씨분들을 만났는데 그 평소에 한국에서 좀 채식 위주로 드시는데 여기 와서는 단백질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땐 내가 몰랐지. 난 육식했으니까. 여기 이제 갠지스강에 왔는데 뭐 생각보다 물살이 되게 빠릅니다. 저는 되게 잔잔한 곳일 줄 알았는데 여기 이 친구들 들어가니까 이렇게 흘러 내려가요. 제가 수영을 못 해가지고 다리라도 담가야지. 과연 갠지스강 느낌은 차갑다. <laughs> 갑시다. 수영을 포기하고 이렇게 갠지스강이 보이는 카페에 왔습니다. 과일 샐러드를 시켰어요. 무슬리를 먹을까 하다가 그냥 과일을 시켰는데 과일이 진짜 많습니다. 오. 그래도 인도 와서 좀 좋은 게 무슬리도 그렇고 과일이 되게 많더라고요. 파인애플, 과일 뭐 영양가니까.
नमस्ते. 요가? 지금 과일 먹고 배가 좀 불러가지고 아까 그 요가 클래스에 가보려고 합니다. 너무 덥네요. 조금 늦어서 혹시 피해가 될 것 같으면은 그냥 가고 해보겠습니다.
이 자세를 할 때 여러분이 가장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자세 세 가지를 왜 무릎을 꿇고 뒤꿈치는 벌리고 엄지발가락 붙여서 바지라사나로 앉았습니다. 들이마시면서 골반을 다시 반대로 젖히고 가슴을 내밀고
Still in tabletop. So we're gonna stretch this.
앞에 보고 왼발 앞으로. 자, 다리 살짝만 더 벌려볼게요. 발.
시작하자마자 다리가 떨렸어요.
아, 아.
<laughs>
지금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요.
어. 아니, 원래 요가 할 때 거기 많이 해야 돼요. 많이 안 했으면 조금 힘들도 있으니까 TTC는 그냥 거기 벌써 일주일 됐어요. 그러니까 안 힘들어요.
요가를 끝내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어우, 다리가 후들거려가지고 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 뚝바라고 하는 음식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계속 궁금했어. 이 모모가 도대체 고기가 안 들어간 이 만두가 무슨 맛일까? 먹어봐야겠어. 일단 모르겠고 콜라부터 마시겠습니다. 콜라에 고기가 없는 게 진짜 감사하다. 뚝바가 나왔습니다. 이게 티벳에서 먹는 그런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면이구나. 이렇게 약간 칼국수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veggie. 이런 스푼 먹을 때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그 떡볶이 먹을 때 우동 국물을 한번 이런 스푼에서 마셨다가 혀가 데어가지고 3달 동안 맛을 못 느낀 적이 있어요. TMI. 고수다. 인도에도 고수가 있다니.
그냥 진짜 무난한 맛이네요. 이왕 쌀국수 먹는 거 안에 양지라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모모가 나왔습니다. 저는 veg mushroom 모모를 시켰고 먹어보겠습니다. 어? 냄새는 진짜 만두. 아, 진짜 만두지? 맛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버섯이 있습니다. 버섯 만두니까요. 이 약간 버섯이 식감이 확실히 약간 고기 씹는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이게 약간 떠오르는 추억이 하나 있는데, 제가 예전에 군대에 있을 때 소고기 버섯볶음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약간 소고기는 거의 없고 소고기 맛 버섯볶음 느낌? 그런 느낌으로다가 있었는데, 어쨌든 그 버섯을 먹으면은 그 씹는 질감이 고기니까 그걸 엄청 먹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입대 전에는 약간 편식도 해가지고 버섯을 잘 안 먹었는데, 그때 그 버섯에 처음에 맛을 들이기 시작해가지고 이제는 버섯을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느끼는 그 버섯을 먹으며 고기의 식감을 느끼는 약간 추억의 맛이네. 왜 안 먹어? 너 다 먹어야 돼. 너 5인분 해야 돼. 전체적으로 확실히 맛있습니다. 근데 약간 어쨌든 육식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약간 어딘가 좀 빈맛? 맛은 있습니다. 요가의 여파 때문에 오늘 이렇게 채식마을에서 하루를 보내봤는데 굉장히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확실히 제가 선택적으로 채식을 할 수 있는 것과 다르게 아예 채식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더 그런 <laughs> 고기 생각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대체제라고 할 필요도 없이 그냥 고기만 뺀 거니까 일상생활에 그렇게 큰 지장은 없기는 해요. 시간이 더 지나면 모르겠지만, 왜냐면 커피 빵이라든지 과일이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오늘 제가 좀 평소에 우리한테 고기 패티가 익숙한, 고기가 들어가는 게 익숙한 거 위주로 먹어봤는데 되게 맛도 있고 괜찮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고기랑 계속 비교를 하게 되는 경향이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충분히 먹을만 했고 맛있었고 그렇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저는 <laughs> 이렇게 오래 머물기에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여기서 태어났으면은 좀 모르겠으나 이미 이렇게 아는 맛이 원래 무서운 거잖아요.
다이어트를 못하는 이유도 아는 그 맛이 너무 맛있기 때문에 못하는 것처럼, 그래서 조금 더 어떤 개인적으로는 뭐가 더 좋다라는 것보다는 그냥 저 스스로를 알아가는 정말 그런 시간이 아니지 않았나. 말을 더듬네. 저 스스로를 더 알아가는 역시 그런 명상과 나에게 온전히 집중하는 그런 마을이지 않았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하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채식 후기는 굉장히 맛있었다. 햄버거, 감자튀김, 커피빵, 과일, 이렇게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 하지만 나는 육식이 좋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